프라이탁 가방 소음 비교 영상입니다. 하파오, 라씨, 덱스터 가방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트럭 방수천 재질의 특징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프라이탁 하와이파이브오 하파오 가방. 지금 70% 할인. 튼튼한 자석 잠금과 찍찍이 벨크로로 소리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부담없는 가격으로 프라이탁의 개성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프라이탁 F41 하와이파이브오 관부가세 포함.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프라이탁 가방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3위입니다. 프라이탁 라씨 가방. 놀라운 할인. 31,900원에서 59% 할인된 12,900원에 만나보세요. 자석 찍찍이 벨크로로 소리 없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프라이탁 덱스터 가방. 놀라운 할인 혜택. 무소음 벨크로로 편안함은 물론 튼튼한 내구성과 개성 넘치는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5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득템 기회 1위입니다. 트럭 방수천을 재활용한 멋진 가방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하와이 감성을 담아 남녀노소 누구나 스타일리시하게 멜 수 있는 미니 메신저백입니다. 지금 바로 27.